주님, 오늘 하루도 고통 속에 있습니다. 몸의 고통에 지쳐가는 마음까지 더해지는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이 싸움이 계속될지 몰라 희망조차 감히 품지 못할 때 주님, 제게 작은 위로라도 허락해 주세요. 기적 같은 변화가 없더라도 이 고통의 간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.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제 영혼을 일으켜 세우고 하루를 버틸 힘이 되게 해주세요. 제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성령께서 제 마음을 대신 울어주시고 주님께 닿게 하소서. 오늘도 병상에서 조용히 주님을 부르며 작은 평안 한 조각 붙들고 살아가게 해주세요. 아멘.